안녕하세요. 별빛하늘 이동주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 출고된 이십사 평형 이동식 모듈러 주택 설치 현장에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이십사 평형은 총 세 동으로 나뉘어 출고되고 있습니다. 농막의 규제가 심해지면서 이동식 주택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는데요. 이처럼 기초 콘크리트 타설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 되겠네요. 이십사 평 모듈러 이동식 주택은 세 동이 나뉘어 제작된 주택이기 때문에 연동은 설치 현장에서 작업하고 보통 이, 삼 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모듈 주택의 연동 작업 핵심은 단열과 방수입니다. 연동 부위에 홈을 십에서 십오 밀리미터 띄운 후 내부에서 우레탄 폼으로 빈틈없이 충진한 후 왼쪽 지붕면과 양 옆면을 충진합니다. 연동 시 주택과 주택 연동 사십 센티미터 부분은 엑셀 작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연동 부위까지도 건식 엑셀 작업을 진행합니다. 현장에서 온수 난방 엑셀 작업을 마감하므로 거실 마루 작업도 현장에서 진행됩니다. 지붕은 징크 강판으로 시공되어 있으며 물빠짐을 원활히 하기 위해 박공형 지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지붕의 연동 부위도 우레탄 폼으로 충진 후 후레쉬를 사용하여 누수가 없도록 작업합니다. 별빛하늘 이동주택은 벽체와 지붕 단열이 국내 제일 추운 중부 일 지역 단열 기준으로 시공되어 있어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주택으로 시공됩니다. 제작 시간이 짧고 경제적인 가격대로 시간과 돈을 절약할 수 있는 주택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별빛하늘 이동주택에서 전시 제품과 설명을 들으실 수 있으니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